삼성과 기아의 일선발 맥과이어와 양현종이 맞붙습니다. 일 회 구자욱의 스리런포로 기선제압에 성공한 삼성. 이원석의 적시 이 루타와 강민호의 큼지막한 희생플라이로 두 점을 추가하며 멀찍이 앞서갑니다. 기아도 최형우와 문선재의 합작으로 넉 점을 따라붙으며 점수차를 좁혀보지만 두 이닝 동안 열여섯 타자를 상대하며 일곱 점을 내준 양현종, 충격이 컸던 걸까요? 계속되는 삼성의 뜨거운 방망이 앞에 속수무책입니다. 급기야 구자욱과 러프의 백투백 홈런까지 터지며 삼성이 분위기를 압도합니다. 분발하는 기아의 타선, 선발 맥과이어가 흔들리는 틈을 타 석점을 더 따라붙어 보지만 추격은 여기까지. 최종 스코어 십이 대 칠. 든든한 타선에 힘입어 홈에서의 첫 위닝 시리즈를 챙기는 삼성입니다. 어제 경기 주인공은 단연 구자욱 선수였죠. 일 회와 삼 회 우측 담장을 넘기는 두 개의 석점 홈런으로 팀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초구에 쉽지 않은 공을 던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워낙 좋은 공을 가지고 있는 투수였고 생각을 하고 타석에 들어갔기 때문에 네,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운이 없고 좀 많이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는데 체중을 붙, 붙이다 보니까 좀 체력적으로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완승했지만 뒷맛이 썩 개운치가 않은데요. 일선발 맥과이어의 부진은 벤치의 큰 과제로 남았습니다. 삼성은 승리의 기운을 모아 오늘부터는 인천에서 에스케이를 상대합니다. 생생베이스볼 김다나입니다.